오늘 우리가 시니어 놀이터에서 이런 활동을 왜 하냐면 건강하려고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특히 심신이 건강하기 위해서 표현을 긍정적으로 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예, 된다 박수, 건강 박수를 한번 해볼 텐데요. 예, 저 혼자 하기 그러니까 우리 싱글이 팀 모시고, 아니, 무대로 모시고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실 때 박수!
와!
예. 예, 예. 자, 하는 방법은, <laughs> 예, 제가 건강박수 준비하면은, 야!
야!
하고 준비를 하셨다가, 시작하면은, 된다, 된다, 건강하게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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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게 된다, 잘
예. 된다, 된다, 된다. 아, 된다, 건강하게 된다. 아, 된다.
된다!
어, 쉽네요.
하면서 주먹을 불끈 쥐어주시는 겁니다.
음, 좋아요.
자, 우리 싱글이님은 우리 싱글팀, 예, 저는 벙글팀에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그럴까요? 아, 그럼 우리 싱글이 좀 잘하겠습니다.
예. 예.
자, 예.
자, 그러면 우리 싱글이님이 멋지고 잘생겼다. 박수와 함께! 예, 역시 그럴 줄 알았지만, 예, 이 정도일 줄은 생각도 못했네요.
예, 벌써 준비됐네요.
예, 그런데 저는 아직 우리 벙글팀이 있으니까 무슨 소리냐? 벙글팀에는 사회자가 있다. 사회자가 멋지고 잘생겼다. 하품!
<laughs> 좀 약하네.
하품이요, 하품. 야, <laughs> 예, 죄송합니다. 하품을 해주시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시네요. 예. 자, 그러면 한번, 예, 건강 박수를 해볼 텐데, 예, 먼저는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요. 그랬습니다.
예, 건강 박수 준비하면, 야, 예, 건강 박수 준비!
야! 이거죠. 야!
예, 된다, 된다, 건강하게 된다. 시작!
아, 된다, 된다, 건강하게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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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게 된다, 아, 된다.
된다, 된다, 건강하게 한 번 더! 된다, 된다, 건강하게 된다, 잘 된다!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싱글팀하고 바로 벙글팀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자, 제가, 예, 제가 구령하겠습니다.
자, 싱글팀, 예. 예.
자, 된다 박수 주면 야 되시는 거예요. 된다 박수 준비! 야! 시작! 된다! 된다! 된다!
건강하게 된다, 된다, 잘
된다! 건강하게 된다! 야!
된다.
된다!
벙글팀 된다, 된다, 건강하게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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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게 된다, 잘 된다.
아, 잘했어요.
잘하셨습니다.